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HMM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많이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 HMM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제가 최근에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HMM 이 종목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이걸 집중해서 하나씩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HMM 현재 이 팩트만 가지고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HMM 지금 위치까지 만약에 물려있는 상황이라면 절대 손절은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러냐면 일단 첫 번째, 이 회사의 기업 가치를 놓고 봤을 때 지금 이 유보율 보이십니까? 이 유보율이 현재 회사에 남아있는 현금의 흐름을 알 수 있는 내역이거든요. 그런데 유보율 몇 프로 잡혀있죠? 지금 이게 연간 말고 분기로 한번 볼게요. 가장 최신 9월 달을 기준으로 유보율이 대략 800% 정도 잡혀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12월 달에도 돈을 많이 벌 것이기 때문에 이 800%는 무난하게 그 이상으로 넘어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자, 800%를 현재 유보 현금으로 생각을 한다면, 자, 여기에 자본금 얼마 잡혀있죠? 2조 4,452억 잡혀있죠. 2조 4천억만 잡더라도, 자, 800%. 다시 2조 4천억만 하더라도 800%면 8배죠. 이 8배 딱 치면은 현금 흐름만 대략 20조 조금 안 되는 유보 현금이 잡혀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알아야 되는 게 현금이 이렇게 많잖아요. 그러면 이게 전부 다 시가총액에는 작용이 잘 안 됩니다. 그래도 보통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0.3%는 잡힌다. 자, 그러면 이 19조의 흐름에 0.3% 잡는다라고 하면은 얼마 정도 잡히죠? 5조 7천억. 이것도 디스카운트 좀 많이 준다라고 할게요. 그런다라고 하더라도 시가총액의 이 현금 흐름이 최소 5조는 반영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적적인 부분을 놓고 봤을 때 가장 최악으로 우리가 지금 꼽고 있는 해가 언제냐면은 24년이거든요. 근데 현재 계속해서 실적이 줄어들긴 하지만 24년에 예상 실적이 얼마 나오고 있죠? 지금 당기 순이익으로 대략 그래도 한 1조 7천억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조금 더 빠진다라고 해가지고 한 1.5조? 그렇게 좀 잡을게요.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PER 5만 잡아도 7.5조고요. PER 4만 잡더라도 6조입니다. 아까 현금 흐름 최소 5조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에서만 최소 미니멈 잡아도 11조의 시가총액은 유지를 해야지 HMM의 적정 최소 주가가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디스카운트 요인으로 작용을 하였던 HMM 매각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산은에서 대놓고 얘기하고 있죠. 매각의 속도 낼 것이다. 그리고 얼마 전에 주요 기업들과 대화로 나눠봤다. 디스카운트 부분에 대한 부분이 다시 디스카운트에 대한 부분이 조금씩 조금씩 해소가 되고 이렇게 최소 가치에 대한 부분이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현재 시가총액 얼마다? 자, 보이십니까? 10조가 안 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위치는 상당히 저평가 중이고 최근에 빠졌던 요 흐름 회복의 가능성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은 그저 유동성 문제 때문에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유동성 문제도 시장이 조금 풀릴 것이다 라고 보는 게 당장 오늘은 아니어도 3개월 내에 보여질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요. 자, 내년 3월에 뭐 있죠? 금리 인상의 마지막이 있죠. 그랬을 때 고점을 찍고 횡보를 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시장의 대부분의 의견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같이 나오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지표예요. 경제 지표가 안 좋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시장 사람들은 지표를 얘기하면서 이 횡보장이 왔을 때 무슨 얘기를 할까요? 자연스럽게 금리 인하해야 된다. 경제 살려야 되지 않겠냐. 자, 그러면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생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기대감 때문에 움직이는 주식시장의 특성상 반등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현재 손절 말고 3개월만 버티셔라. 예전에 완전 맥시멈 가격 여기는 힘들 겁니다. 그래도 지금보다는 높은 위치로 갈 가능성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최소 11조는 돼야 되지 않겠냐고. 그래서 외부의 리포트나 이런 것들을 보면요. 25,000원에서 30,000원 사이까지 간다는 얘기가 대부분의 의견인 거예요. 괜시리 근거 없는 얘기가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최악에 대한 부분 선반영했고 유동성 풀리면 그러면은 시장이 반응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 얘기들이 솔솔 피어오르는 거죠. 자, 그러면 현재 위치의 HMM 최근에 뭐 수급이나 여러 가지 부분으로 놓고 보더라도 조금 약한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겁내갖고 손절을 해야 될까요? 전 여러분들이 돈이 소중한 만큼 제가 말씀드리는 요거 기억을 하시고 이 적정 주가라는 게 있으면 지금 유동성 때문에 좀 저평가되니까 이거 좀 버텨갖고 회복할 때까지 기다리자. 요렇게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년 3월에 이게 실제로 풀리는 모습이 보여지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먹을 거 진짜 많이 생길 거거든요. 그때 저랑 같이 그 다음 스텝 하나씩 하나씩 밟아가시면 좋겠고요.
제가 어떠한 섹터를 보고 있는지 힌트를 드리자면 저는 제약바이오 보고 있습니다. 왜 제약바이오 보느냐? 여기가 실적이 없이 미래 가치를 끌고 오는 성장주거든요. 근데 유동성이 커야지 제약바이오가 높은 평가를 받아요. 근데 지금 유동성은 바닥이잖아요. 제약바이오가 낮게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단 말입니다. 근데 내년 3월에 뭐 있다고 했죠? 금리의 고점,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여러 가지 발언들. 자, 그러면 제약바이오 어떻게 될까요? 자연스럽게 이때부터 제약바이오가 왕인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쭉정이를 골라낼 수 있는 눈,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자, 그러니까 이런 것들 저랑 같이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좋은 결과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자, 물론 이게 도움이 되었다면 여러분들 잊지 말고 해주셔야 되는 거 있겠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요거 꼭 하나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제약바이오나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멤버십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예정인데, 멤버십 주에 한 4개 정도는 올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좀 좋은 걸 드려야 되기 때문에 주에 하나에서 2개 정도가 현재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결과를 좀 보자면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네, 보이시죠? 당장 12월 달만 하더라도 나쁘지 않은 결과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오늘만 하더라도 데브시스터즈 급등 나왔었고요. 그래서 이 힘든 시장 같이 헤쳐나가면서 이런 것들 같이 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구독 옆에 가입하기 관심 있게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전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면서 여러분들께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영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